오늘은 다니엘서 1장부터 6장까지 나타난 이제 다니엘 역사편의 마지막 부분입니다. 제목을 나의 사자굴은 어디인가 생각해 보시고 그 의미와 또 해법을 좀 찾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일단은 사자굴은 다니엘도 그 고관들도 다리오도 어찌할 수 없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사자굴의 의미를 우리에게 적용한다면 우리를 꼼짝하지 못하게 만드는 것, 또 무력하게 느끼도록 만드는 것, 그런 것들이 우리에게 사자굴입니다. 다니엘의 사자굴은 어떻게 자기 힘으로 나올 수 있는 곳이 아니고 고관들도 거기 다 죽었어요. 함정을 팠지만 그들도 거기서 벗어날 수 없었습니다. 사자굴에 다리오가 사자굴을 들여보낼 수밖에 없었어요. 자기가 왕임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데리고 나올 수 있는 방법이 없었습니다. 왕이라도 사자굴 앞에서 그 어떤 것도 어떻게 할 수 없는, 무력하게 만드는 것들이죠. 어쩌면 우리 삶 가운데 직장에서나 관계에서나 갑작스러운 질병이나 경제적 어려움 이런저런 것들로 우리의 삶을 꼼짝하지 못하게 만드는 것들이 될 수 있다고 생각돼요. 그래서 이제 세 개의 파트로 좀 오늘 말씀을 좀 생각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 세상 나라의 특성인데, 고관들이 이제 시기와 질투로 다니엘을 이제 모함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30일 동안 특별한 법을 제정해서 다리오를 속이고 다니엘을 사자굴에 넣죠. 근데 다리오는 다니엘을 정말 아끼고 사랑했기 때문에 자신도 어떻게 할 수 없었어요. 사자굴 앞에서. 되게 무력하죠. 잠을 못 자는 거예요. 불안하고, 고뇌에 빠지고. 그래서 이 모함이 끝나고 참소한 자들이 다 사자굴에 들어와서 뼈까지 다 부서집니다. 기억할 거 첫 번째는 이제 세상 왕국은 다니엘을 모함한 고관들처럼 욕심이 가득한 곳이에요. 시기와 모함이 있고, 그래서 밟아야 될 것 같고, 자기에게 해를 끼치는 것 같으면 어떻게 그를 없애는 방식으로, 내어 보내는 방식으로 작동합니다. 세상에 가장 강력한 다리오 왕조차도 결정적인 순간에 다니엘을 사자굴에 건져내지 못해요. 그는 불안에 잠을 못 자고 지냅니다. 이것이 세상 왕국의 한계예요. 겉으로는 굉장히 강해 보이지만 어떤 영역에서 절대 그가 넘어갈 수 없는 한계와 무력함이 있는 것입니다. 어쩌면 우리가 의지하는 세상의 것들이 직업이나 평판이나 권력이나 어떤 내가 그동안 성과들 이런 것들은 굉장히 유익하게 보이지만 동시에 불안하고 연약하고 불안정해요.
그래서 이 세상에서는 결과적으로 궁극적 우리의 안전, 의미, 평안, 구원을 보장할 수 없습니다. 이것이 세상이 갖고 있는 한계죠. 그 세상 나라는, 세상 왕국은 이 사자굴 앞에서 한계를 드러내는 것입니다. 무력함을 드러내요. 궁극적으로. 마치 바닷가에 모래석을 쌓은 것처럼 작은 파도라도 이 모래석이 무너지잖아요. 굉장히 아무리 크게 만들고 멋지게 지어도 바닷가의 그 파도 한 번으로 무너지는 것처럼 이 세상 나라가 갖고 있는 한계점인 것 같아요. 내 삶의 사자굴 앞에서 나는 과연 안정감과 의미와 구원을 어디서 찾는가? 근데 세상은 보이는 세상이기 때문에 그게 더 안정감을 주는 것 같아요. 내 통장에 10억이 있으면 안정감 느끼잖아요. 보이지 않는 내 통장 하나 없어. 하나님이 계시는 거 믿는 것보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보다 보이는 세계가 현실적으로 다가오기 때문에 우리가 미혹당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마치 나에게 구원과 안정감을 주는 것처럼, 진짜 평안을 주는 것처럼. 그래서 나는 과연 어디서 진짜 찾는가? 두 번째는 하나님 나라예요. 남은 자의 모습이죠. 다니엘인데 하나님을 향한 참된 신뢰의 그는 그 뿌리를 두고 있습니다. 이것이 사자굴 앞에서 해법이죠. 사자굴의 위기가 있어도 다니엘은 변함없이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표현합니다. 기도하죠. 그는 거기서도, 사자굴 속에서도 자기 하나님을 믿고 구원을 얻었어요. 다니엘의 어떤 신앙의 신실함은 사람, 환경, 왕에게도 의지하죠. 왕은 최고의 권력자잖아요. 그에 의지하지 않았어요. 사자굴에서 잘 고백하잖아요. 살아계신 하나님. 사람이 아닌 거죠. 그래서 거기에서도 실은 위기 가운데서도 하나님께 감사하며 평안을 기도할 수 있었던 거는 그 믿음의 근거가 전능하신, 넉넉히 구원하신, 지금 1장부터 계속 그가 경험했던 그 하나님, 그것을 신뢰했기 때문에요. 진짜 왕이죠. 그래서 참된 신앙은 상황이나 감정이나 결과에 따라 흔들린 것이 아니고 보이지 않는 살아계신 하나님, 그 하나님의 성품과 약속의 근거를 둡니다. 뿌리를 둬요. 그래서 사자굴 앞에서 진정한 해법은 세상이 아니고 참된 왕이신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거기에 참된 지혜가 있고 거기에 하나님 놀라운 섭리가 있어요. 그래서 폭풍 속에서 보이지 않는 닻을 내릴 때 안전하잖아요. 보이지 않는 하나님께 내릴 때 우리가 진정한 사자굴 앞에서도 참된 안식과 평안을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나의 신앙은 이 세상의 사자굴 같은 상황 가운데서 언제나 얼마나 나 견고한가, 하나님에 대한 신앙이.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드디어 하나님께서는 그 신실함에, 그 믿음에 반응하셨어요. 그 사자굴의 입을 막으시고 천사를 통해서 그 다니엘을 구원하셨습니다. 악인들에 대한 심판이 거기 일어나죠. 세상은 못 구원해요. 사자굴 앞에서. 다리오는 알게 됐어요. 진짜 신이 누군지, 참 하나님이 누군지. 그래서 조서를 써가지고 다니엘이 믿는 하나님을 경배하도록 합니다. 근데 이것은 더 나아가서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역사가 있어요. 그분의 죽으심, 더 깊은 사자굴이죠. 하나님께서는 다니엘을 구원하기 위해서 주권적으로 개입하셨어요. 그리고 그 백성을 구원한 역사입니다. 악을 심판하고 그분의 이름을 드높였어요. 그 다리오 왕조차도 고백하는 거죠. 그러니까 세상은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그 믿음이 드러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삶에 믿음의 도전이 없으면 절대 세상 하나님을 알 수 없어요. 내가 믿음의 도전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의 순종을 통해서 실은 세상 하나님을 만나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사자굴에서 다니엘은 들어가고 죽음의 위기 가운데 하나님의 도우심 구원받았지만 더 깊은 사자굴에 예수님께서 오셨어요. 그 영원한 사망이죠. 거기에 들어가시고 부활하심으로 진짜 왕, 하나님 나라가 세워지는 거죠. 이것은 어떤 의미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을 의미합니다. 우리의 궁극적인 소망은 다니엘이 아니라 그 구원의 예수 그리스도죠. 그래서 우리는 다니엘을 넘어서 이 땅의 사자굴, 더 깊은 사자굴에 들어오시고 그 죄의 값을 갚으시고 부활하셔서 우리의 구원을 이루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분은 마침내 재림하심으로 이 사자굴 같은 세상에서 우리를 건져내실 거예요. 세상은 이 하나님의 심판에서 건져내지 못합니다. 내 삶의 사자굴 같은 상황에 있다면 나는 부활하신 그 하나님의 능력, 예수님의 능력을 정말로 실제적으로 신뢰하고 그것이 내 소망과 진짜 진정 힘이 되는가. 더 나아가서 이 사자굴 같은 이 세상에서 그분의 재림하심으로 우리를 건져낼 때 그 구원하심을 내가 진실로 믿는가 좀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사자굴에 어떤 다니엘이 어떤 역사가 일어났는지 선지자 왕의 이런 말씀이 있어요. 바벨을 함락됐지 2년, 그러니까 2년 동안 다리오 살았어요. 죽었어요. 그러니까 고레스가 그 왕위를 완전히 계승하면서 고레스 원년, 통치 원년, 최초의 히브리인 무리가 느부갓네살에 의하여 저희 본향인 유다에서 바벨을 잡혀온 지 70년이 차는 해, 536년이죠. 중요한 해였다. 70년이 됐습니다. 이걸 놓고 다니엘이 기도했겠죠.
하나님께서는 다니엘이 사자굴에서 구원받은 사실이 고레스 대왕의 마음에 좋은 인상을 주도록 하셨다. 그러니까 사자굴 얘기는 그냥 단순한 얘기가 아니에요. 굉장히 중요한 포석인 것입니다. 그걸 허락하신 거예요. 왜? 이 백성을 보내야 되니까. 예루살렘으로. 그래서 모형인 이 하나님 나라가 다시 돌아가야 돼요. 회복에. 예루살렘으로. 이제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에 있는 당신의 성전을 재건하게 하시라는 말씀하신 바로 그때 70년이 되면 예레미야 예언처럼 다시 돌아간 이 예언 그때에 하나님께서는 고레스로 하여금 다니엘이 잘 알고 있었던 자기 자신에 관한 예언을 깨닫고 그의 대리자로서 유다 백성의 자유를 허락하도록 그를 감동시켰다. 왕은 그가 탄생하기 수백 년 전, 이사야서 예언이에요. 수백 년 전에 바벨론이 어떻게 함락할지에 대해 예언한 말씀을 보고 우주의 통치자께서 자기에게 하신 기별과 목적에 그의 마음은 깊은 감동을 받았고 그는 하나님께서 자기의 명하신 사명을 성취하기 결심하였다. 그래서 보낸 거예요. 그러니까 이사야서의 이사야 44장 45장이 이 고레스 예언인데 기품에 대하여는 이르기를 마르라. 내가 내 강물을 마르게 하리라. 그 바벨 그게 무너진 거예요. 강물이 마름으로. 고레스에 대한 이르기를 자기 이름이 선명한 것입니다. 내 목자라 그가 나의 모든 기쁨을 성취하리라 하며 예루살렘에 대하여는 이르기를 중건되리라 하며 성전에 대하여 내 기초가 놓여지리라 하는 자라. 다니엘을 살린 여태까지 지금 나이가 벌써 80, 60, 86세? 그 정도 될 거예요? 7세? 은퇴해야 되는데 불구하고 이때 살려두는 것입니다. 이때를 놓고. 얼마나 놀라운 섭리예요. 역사편을 이제 마무리하면서 이 하나님 나라의 모형이 잡혀왔지만 그들 타락의 결과로 잡혀왔지만 하나님 분명히 예언에 약속하셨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뭐로 끝나냐면 이 하나님 나라의 모형이 유다가 회복됩니다. 예언대로. 이제 이런 걸 기초로 다니엘 7장이 들어가는 거예요. 다니엘 7장부터 12장은 이 모형이 아니고 실체예요. 이 실체도 반드시 뭐하리라? 다시 회복되리라. 그분의 나라가 다시 올 것입니다. 네, 그래서 이 6장은, 1장 6장은 기초예요. 7장부터 12장을 확신하기 위한. 오늘 이런 하나님, 사자굴의 진정한 해법인 하나님을 신뢰하는 주의 백성 되길 바라면서 말씀 마치겠습니다.